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예쁜 옷들 많이 많이 올려놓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또 예쁜 옷들 많이 언니들 힐링도 많이 하시길 또 부탁드리고 들어오셔서 꼭 예쁜 옷들 많이 보세요. 오늘은 제가 가을 분위기에 소녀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여성스럽고 호뚜루 마뚜루 언니들 되게 잘 입어지는 요거 멜빵 원피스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게 1번이에요 언니. 요게 보시면 꼭 레이어드해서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얘는 하나예요 언니. 붙어 있습니다. 위에 상의는 기본 블랙톤으로 요렇게 요 상의 티셔츠가 보시면 우리 기존에 이렇게 원피스 안에 입는 이너 면티 같은 것들은 조금 늘어나서 언니들 좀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은 이 티셔츠 상의가 늘어나는 바람에 또 잘 못 입을 때도 있는데 이 아이는 정말 탄탄한 소재예요 언니들. 그래서 늘어나는 걱정 없고 구김 갈 걱정도 없을 정도로, 그 다음에 이게 약간 도톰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저는 초겨울까지 그냥 어떻게 레이어될 수 있냐에 따라서 잘 입어질 것 같거든요. 요렇게 멜빵으로 되어 있으면서 뒤에도 요렇게 깔끔하게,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스트링끈이 되어 있어요. 옆에 스트링끈이 되어 있어서 요 스트링끈으로 언니들 품 조절 그런 거 충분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사이즈가 55부터 우리 통통 77 언니들까지 충분히 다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요거 먹색을 입었고요. 블랙 색상이 나와요. all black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기본 이너 티셔츠는 요 안쪽은 블랙톤에 이렇게 먹색으로 멜빵 치마를 이렇게 배색을 해줬고요. 얘는 all black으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보시면 정말 탄탄하고 소재가, 원단 자체가 소재가 그래서 구김도 안 가고 얘는 정말 너무 쫀쫀한 그런 소재예요. 이렇게 보시면 멜빵으로 이렇게 단추싸개를 해줬고 양옆에 이렇게 스트링끈으로 품 조절하셔서 언니들 나는 허리를 좀 강조하고 싶다 이러면 조이시면 되고, 난 편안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그건 언니들 취향껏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양옆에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뒤에는 이렇게 또 허리 부분에 이런 식으로 꼭 뒷부분도 그냥 통짜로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라 이 부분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포인트를 해주었어요. 뒤에 라인을 여기를 예쁘게 이렇게 해줘서 좀 더 허리가 가늘어 보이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
허리선에 맞춰서 딱 이렇게 해준 게 아니고 요 스트링끈 여기가 허리선에서 살짝 up되게 상의 쪽으로 해줬기 때문에 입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고 상체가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줬어요. 요게. 근데 이 스트링끈으로 언니 이렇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고요. 전혀 불편함이 없어서 정말 저 이 원피스 언니 너무 강추드리고요. 저도 정말 너무너무 편안해서 요즘에 좀 자주 잘 입고 다니는데 요게 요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옆에 라인도 요렇게 예쁘고 뒤에도 보시면 요렇게 요 D 라인이 되게 예쁘게 요렇게 된 원피스라서 요런 거 정말 그냥 언니 여행 가실 때 아니면 가까운 외출할 때 입을 때 너무너무 잘 활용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주머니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가슴 단면이 티셔츠로 53, 4 정도 나오고요. 총 기장은 110cm 정도의 길이감이에요. 그래서 뭐 키가 아담하신 언니들부터 해서 키가 좀 있는 언니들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기장감이고, 요거 저는 요거 조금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좀 뭐랄까 영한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소녀스럽고 좀 분위기 나는 그런 느낌이라면 요 블랙은 정말 또 시크한 멋이 있어요. All black으로 해서 그냥 깔끔하게 시크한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둘 다 색상은 정말 그냥 언니들 왜 무난하게 좀 더 날씬하게 입고 싶다 하신 언니들 요 블랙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조금 이렇게 배색감 있게 조금 더 영한 느낌 나게 입고 싶다 하시면 요거 먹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정말 언니들, 우리 매장에 오신 언니들도 입어보신 언니들은 거의 구매하실 가실 정도로 너무나도 예쁘다고 칭찬 많이 해주시는 그런 원피스예요. 이렇게. 원단은 언니 지금부터 해서 도톰한 그런 원단 소재라서 요거 초겨울까지도 언니 어떻게 활용해서 입냐에 따라서 충분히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우리 언니들 목걸이 요거 진짜 우리 여름에 많이 팔았잖아요. 많이 <laughs> 판매가 됐고 또 요거 많은 언니들이 주문해 주셨던 요 목걸이 요렇게 활용하셔서 요렇게 블랙톤에 요렇게 하나 매시면 좀 더 또 옷이 요래가지고 언니 아니면 기존에 언니 스카프 같은 거 요렇게 앞에가 블랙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목 넥선을 조금 스카프로 활용하셔도 되고 조금 그럼 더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들고요. 요거 목걸이도 지금 제가 요게 수량이 얼마 없어서 요거 언니들 또 필요하신 언니들 제가 요게 뒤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처럼 영문으로 앞쪽으로 보일 수 있고요. 요게 지금 몇 개 없어요, 언니. 그 다음 요 디자인이 또 있어요. 블랙에. 요렇게 우리 여름에 정말 많은 언니들 사랑 줬던데 지금까지도 요거는 가을에도 언니 요렇게 그냥 이런 밋밋한 옷에 하나 스카프 매기 싫다 하시는 언니들 요렇게 액세서리 겸 추천해서 액세서리 겸 겸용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거 좀 수량이 얼마 없으니까 또 요거 관심 있는 언니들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원피스가 너무 예뻐요, 언니. 이렇게 제가 또 길이가 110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언니 또 셋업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언니 요거 일단 상의부터 소개해 볼게요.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얘가 로로 스웨이드 자켓이에요. 이게 상의, 그 다음에 바지 이렇게 셋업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세트로. 일단 상의부터 보시면 얘가 스웨이드 소재예요, 언니들. 요거 스웨이드는 다 고급지고 언니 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우리 언니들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요거는 가슴 단면이 상의는 57 정도 나오고요. 총 기장감은 48cm 나와요. 근데 이게 세트로 입었을 때 얘가 기장감이 짧다 생각하지만 세트로 입었을 때 왜 기장감이 그렇게 해줬는가를 좀 알 수 있어서 제가 좀 이따 참고할 수 있도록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브라운 색상이 언니, 브라운 색상만 있습니다. 그다음 얘도 언니 소량이 극소량 남아 있어서 제가 특가로 언니 가격을 한번 올려놓도록 할게요. 언니 요 원피스는 지금 가격이 4.9예요. 4.9로 드리고요. 요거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언니 요렇게 안에 싸개로 단추를 요렇게 해줬고요. 보시면 주머니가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매단도 보시면 요렇게 또 코트, 트렌치 코트를 입은 듯한 요런 또 조절할 수 있게끔 단추를 밑단에 이렇게 해줬고요. 얘가 보시면 언니 정말 고급져요. 이 옷은 정말 라벨만 붙으면 언니 웬만한 백화점 옷 못지않게 너무나도 퀄리티가 좋은 그런 세트 옷인데, 얘도 지금 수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제가 요거 아주 언니 좋은 착한 가격에, 요게 좀 가격이 정말 나가는 옷인데 언니 요거 수량 없는 관계로 저희가 또 극소량 남은 아이들 득템 하시라고 제가 나중에 입으면서 언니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뒤태가 요렇게 또 요런 거 보세요. 언니 박음질 같은 거 한번 보시면 정말 퀄리티가 뛰어난 아주 고급진 옷이에요, 언니. 요게 상의고 제가 상의 안감을 보여주면 이렇게 단추가 안쪽으로 다 깔끔하게 가릴 수 있도록 이중으로 해줬고요. 안감은 보시면 이렇게 또 안감도 이렇게 요런 거는 정말 늦가을까지 충분히 입어주고요. 하의는 요렇게 바지 너무 예뻐요 언니. 일자 통 라인으로 해서 주머니를 요렇게 카고 느낌이 나는 요렇게 주머니를 해줬고, 앞에 양쪽으로 주머니 되어 있으면서 얘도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언니들. 요거 그 다음에 양사방 고무밴드로 너무 편안하고요. 요렇게 뒤에는 요렇게 깔끔하게 제가 요거 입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세트로 입고 나왔습니다. 요렇게 상의랑 하의랑 기장감이 요렇게 짧은 이유가 요 라인을 살려주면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있는 굉장히 그런 아주 예쁘고요. 저는 지금 요거 언니들 제가 조금 키가 보통 언니들은 있기 때문에 기장감이 더 짧아 보일 수 있는데, 요거 언니 안에 top 하나 입으시고 요렇게 매치해서 입으시면 상의는 요렇게 약간 A라인으로 귀엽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상의부터 보여드릴게요 언니. 전체적인 흐린 라인이 너무나도 고급지고, 이런 것들은 뭐 하객루 어디 정말 차려 입어야 할 자리에 너무 정장스럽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편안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느낌의 정말 한 세트고요. 이렇게 바지도 같이 이렇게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 이렇게 앞에 또 약간 너무 정장핏이 아닌 데일리 룩스럽게 주머니를 양쪽에 해주면서 찰랑찰랑한 그런 느낌으로 뒤에도 이렇게 편안하면서 뒤에 만약에 언니 요거 상의가 너무 짧아서 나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언니들은 이렇게 브라운 톤의 나시를 조금 이만큼 빼서 길이를 빼서 입으셔도 너무 예쁘거든요. 제가 지금 브라운 나시가 지금 찾으니까 없어가지고 또 언니한테 못 보여드리는데, 그렇게 나시나 이런 것들 조금 내서 이렇게 이너 하나 더 입으셔서 입으시면 충분히 길이가 짧다는 생각보다 너무 매치가 잘 되면서 너무 예뻐요 언니들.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요렇게 요거 언니 정말 우리 매장의 가격이 굉장히 좀 많이 나갔던 <laughs> 옷인데, 요거 언니들 정말 예쁘다 생각하시고 궁금하신 언니들은 제가 또 가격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특가로 요건 수량이 지금 많지 않아서 제가 언니들한테 남은 수량만큼은 조금 할인가로 해서 언니들 득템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언니 진짜. 너무 고급지고 부드럽고 구김 안 가고, 이 아이는 정말 바지는 바지대로 또 활용해서 입으시면 되고, 또 상의도 마찬가지로 귀여운 스타일이라서 언니들 이렇게 치마 꼭 이 바지 아니라도 이런 뭐 블랙톤의 치마에 매치해서 이렇게 짧게 입을 게 필요한 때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시면 정말 편안하고요. 아니면 내가 길이감이 짧다 싶으면 아까 말한 대로 나시, 브라운톤의 나시를 매치해서 입으시면 정말 세련돼 보이고, 소매 이런 것도 보세요. 언니. 소매도 길이 조정 될 수 있게끔 조금 더 넓게 해도 되고 좁게 해도 되고 이런 소매. 그 다음 원단의 재질을 보세요, 언니. 와, 정말 너무 고급지다. 그 다음에 요거 저는 딱 깔끔하게 이렇게 입어봤는데 언니들 하나 풀러서 그냥 이렇게 시크하게 입으셔도 너무 멋스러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요거는 정말 수량이 극수량이 있어요, 언니. 요게 지금 그래서 요거 언니 예쁘다 하신 언니들을 놓치지 마시고 정말 꼭 득템하시길. <laughs> 네. 그 다음에 언니 제가 또 티셔츠 한번 소개해 볼게요. 우리 L 티셔츠 원단하고 거의 똑같고요. 정말 그 티셔츠도 많은 언니가 사랑 주셨는데 요것도 보시면 이름은 G컷 레터링 티셔츠예요, 언니. 색상은 카키와 아이 색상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보시면은 이 아이는 이제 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주 도톰한 그런 보들 부드러우면서도 도톰한 그런 소재의 티셔츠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금 요런 레터링에 이렇게 뽀송뽀송한 요런 겨울 소재까지 입을 수 있는 요런 따뜻한 포근한 그런 느낌을 살려주면서 이 앞판의 요 포인트와 또 소매까지 연결해 주어서 요렇게 멋스럽게 담아주었어요. 그 다음 소매 밑단은 요런 식이고, 하단은 앞에는 셔링을 해서 또 요렇게 여성스럽게 요렇게 조금 깔끔하면서 여성스럽게 이렇게 해줬고, 뒤에는 그냥 딱 깔끔하게 떨어지듯이. 그다음 요게 아이 색상이고, 그 다음에 요게 카키 색상. 저는 요거 가을이라서 그런지 물론 아이도 기본적으로 필요하지만 카키 색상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카키가 뭔가 가을 느낌이 나는 정말 뭔가 아주 세련된 그런 느낌의 색상이라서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58까지 나와요, 언니들. 그래서 정말 우리 큰 77 언니들까지 충분히 입으시고요. 그 다음에 기장은 뒷기장으로 했을 때 앞기장은 더 짧아요. 약간 언발입니다. 뒷기장으로 했을 때 62, 3 정도 나오기 때문에 길이감이 조금 있기는 해요. 그래서 길이감 너무 짧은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요거하고 그 다음 요 바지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바지는 지금 뭐 이렇게 도톰한 소재는 아니에요. 언니 얘도 극소량 남아 있어서 제가 요것도 우리 매장에 가격대가 나갔던 바지인데 요것도 좀 수량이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요거 그래도 가을까지는 입어지는 그런 두께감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두꺼운 소재는 아니에요, 언니. 요거 이름이 스탠드 와이드 바지인데 지금 베이지 색상만 있습니다. 요게 약간 카키빛이 살짝 도는 베이지예요. 요렇게 허리단은 요렇게 또 빈티지스러운 그런 느낌의 앞판은 요렇게 단추로 집업이 되어 있으면서요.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이 옷을 입으면. 그 다음에 옆쪽으로 또 요렇게 수술을 요렇게 요 라인을 줄지를 수술로 요렇게 풀어주어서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고요. 예, 다 국내산에 이렇게 하나하나 작업을 한 거라서 굉장히 이거 수공이 많은 그런 작업이에요. 이런 게 기계로 막 자른 게 아니고 정말 하나하나 손을 본 아주 그런 느낌의 바지고요. 뒤에 허리는 이렇게 셔링 밴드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하네요. 주머니와. 요게 언니 지금 베이지 색상 사이즈 55부터 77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고요. 지금 요것도 수량이 극소량 남아 있어서 제가 요거 또 특가로 가격 좋은 가격에 또 언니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 아이가 우리가 6.8에 팔았는데 요거 지금 제가 특가 몇 장 남아있지 않아서 5.6에 드리겠습니다. 5.6, 56,000원. 요거 제가 요거랑 카키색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요렇게 카키 색상 입고 나왔어요, 언니. 바지와 매치해서 입고 나왔는데 요렇게 여유롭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 77 언니들 충분히 잘 입으실 것 같고 6677 언니, 마른 5 언니들은 조금 크다 생각할 수 있어요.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언니. 통통 55 사이즈부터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길이감이 조금 62, 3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만 얘가 뒷단을 잡아주고 앞에 셔링으로 이렇게 올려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긴 기장은 아니에요, 언니들. 그다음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 앞판과 소매 부분에 요 자수와 요 레터링이 너무나 포인트적으로 고상하니 세련된 요 자수가 정말 받아보시면 이 자수와 이런 것들이 퀄리티가 굉장히 있는 티셔츠예요. 요 아이도 4.9로 언니 제가 이렇게 너무너무 잘 입어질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점퍼 같은 거 이런데 뭐 아무 때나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 하나만 입었을 때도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은 아직까지 하나만 입으시다가 뭐 패딩 점퍼라든지 뭐 조끼 같은 거 활용해서 입으셔도 요 소매 라인부터 해가지고 여기가 너무 포인트적으로 예뻐요. 그 다음 밑단도 언니 보시면 되게 예쁘게 잘 나왔고요. 뒤에 이렇게 그 다음 아이 색상은 기본이에요, 언니. 아이 색상도 약간 요런 포인트 색감이 너무 예뻐요, 언니. 블랙에 블루 느낌을 살려주면서 베이지 톤을 깔아줘서 요렇게 입었을 때 정말 저는 둘 다 카키도 가을이 주는 그런 아주 정말 예쁜 카키라면 아이는 기본적으로 좀 밝은 그런 느낌으로 이너로 활용해서 뭐 패딩 점퍼 안에 너무 탁한 거 싫으시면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 제가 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니. 바지 이것도 수량이 적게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 언니들 제가 특가로 드립니다. 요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골반 쪽으로 옆에 요 수술 라인 보세요, 언니. 줄지에 수술을 이렇게 해주어서 과하지 않게 딱 배를 딱 잡아주니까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뭔가 세련된 그런 느낌이에요, 바지가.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고 고무밴드도 너무 편하면서 전체적으로 이거는 총 기장이 바지가 94 정도 나와요, 언니. 그래서 딱 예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줄지에 수술을 달아주면서 요 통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주면서 아주 자연스러우면서 정말 예쁜 그런 바지예요. 요거 딱 밑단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이나 모르겠어요. 제가 배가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 정말 티셔츠도 그렇고 요 바지도 정말 우리 매장에서 너무너무 잘 나갔던 바지인데 지금 수량 적게 남아서 언니들 꼭 득템하세요. 그 다음에 제가 티셔츠도 언발 티셔츠 한번 소개해 볼게요. 요거는 이제 캐주얼하게 정말 기본이지만 디자인 자체에 포인트를 주어서 굉장히 심플한 듯 하지만 멋스러운 그런 티셔츠예요. 얘가 하단에 보시면 너무 예뻐요, 언니. 저는 개인적으로 물론 깔끔하게 떨어진 옷도 매력이 있지만 요렇게 언발스러운 요런 게 정말 또 굉장히 멋스럽거든요. 젊어 보이고 영한 느낌이 나서 요렇게 시보리로 탄탄하게 한쪽 면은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언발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밑에를 굉장히 또 강조해 줬고요. 소매땅. 그냥 전체적으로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색상이에요. 요게 그린 카키 색상이고요. 요게 와인 색상이고, 그 다음 블랙 색상이 나와요, 언니들. 그래서 요거, 근데 요것도 보시면 약간 레드빛이 살짝 가미된 그런 와인톤이라 정말 예뻐요, 언니들. 가을에 딱 너무 쨍한 그런 빨강색의 어떤 그런 게 아니고 와인빛이 살짝 도는 그런 레드감이 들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물론 이 아이도 굉장히 색감이 주는 아주 예쁜 그런 그린하고 카키가 가미된 색깔들이 다, 색상들이 너무 예뻐요, 언니들. 제가 요거 좀 분위기 나게 어떤 색상을 입어볼까요? 제가 요거 한번 밝게 입고 나와볼게요, 언니들.
언니 이거 한번 보세요. 밑단이 주는 요 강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언니들? 이렇게 너무 예뻐요, 진짜. 요게 가슴 단면은 58 정도 나와요, 언니. 약간 루즈 핏이지만 과하지 않게 요렇게 떨어지는 요런 느낌이고요. 살짝. 그 다음에 총 기장은 요렇게 긴 요 기장이 아니고 그냥 일자로 쟀을 때 한 55, 56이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요게 언니 색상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여기에 언니 정말 왜 청바지에 매치해서 입어도 예쁘고, 물론 이 바지에도 정말 예쁘게 요렇게 살짝 배 부분을 가려주면서 옆에 라인도 요렇게 요런 느낌의 요렇게 뒤에도 언발은 힙선을 어느 정도 가려지면서 살짝 살짝 가려지면서 밑단에 포인트를 주어서 너무 기존의 밋밋한 그런 티셔츠의 느낌이 아니라 정말 요 하단에다가 정말 색감으로 예쁘게 살려주면서 하단에 이렇게 힘을 줬어요, 언니들. 그래서 나만의 개성적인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편안해 보이면서도 입었을 때 너무 세련돼 보이고 예쁜 그런 이거 정말 색감 너무 예뻐요, 언니. 그 다음에 요 색상도 못지않게 얘도 피부톤과 상관없이 아주 묘하게 그린과 카키가 교미된 아주 그런 예쁜 색상이에요, 언니. 저는 이거 색상 정말 둘 다 버릴 게 없을 정도로 색상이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물론 블랙은 기본 색상이니까 블랙도 언니 뭐 나름 또 여기가 연출되는 부분이 너무 탁한 느낌이 아니라 여기다 또 밑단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블랙도 언니 추천해 드려요. 근데 블랙이 많다 하신 언니들은 이런 색감이 있는 포인트 색상 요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언니 가을에 우리 여행들도 많이 계획하시는데 이렇게 예쁜 옷들 입으시고 조금 나만의 개성을 살리면서 예쁜 옷들 많이 입으시고 또 좋은 주말 행복한 주말이 되시길 바랄게요. 저희 언니 라이브 방송은 수요일 금요일날 하기로 했었는데 제가 너무 체력적으로 <laughs> 좀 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매주 목요일 8시에 고정되게 이제 그때 매주 목요일 날만 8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언니들 힘내시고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